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환장남입니다. 자, 이렇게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저는 이제 프리미엄을 따로 끊지 않고 유튜브를 계속 보고 있다가 되게 익숙한 할아버지의 얼굴이 보이면서 광고가 이렇게 쫙 나오는 겁니다. 봤더니 우리 지병수 할아버지께서 이제는 광고까지 찍으셨습니다. 3월 14일에 방영됐던 서울 종로구 편 전국 노래자랑에서 우리 할아버지가 전국에 할담비 열풍이 엄청나게 불었었습니다. 그러면 각종 매스컴이나 이렇게 방송에도 출연을 했고, 심지어는 연예가 중계에서 손담비와 콜라보레이션까지 진행을 했었죠. 지금 그 각종 매스컴이나 이런 데 보시면은 지금 지병수 할아버지가 엄청난 스타가 되셨습니다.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열풍이 또 유튜브에서도 불어나고 있죠. 제일 잘 알고 계시는 박막례 할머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르신들이 상당히 유튜브를 많이 보시고 또 그러시는데, 지병수 할아버지께서도 아무래도 제2의 삶을 살고 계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러면서 이 롯데홈쇼핑에서 지병수 할아버지를 모델로 광고를 찍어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
나 스타 됐어요. 광고도 찍어요. 에크럽 사운드.
지금 카메라 구도가 진짜 그 옛날에 미쳤어 얘 그 우리 그 유튜브 아니 뭐냐 그 뮤비 이렇게 쫙 하는 거 있죠.
엘크럽 미쳤어. 정말 미쳤어. 너무 미쳤어. 정말 미쳤어.
목소리 변조까지.
너무 쉽게 가입하네. 다시 가입비를 돌려줄 걸 알면서도 미쳤어. 정말 미쳤어. 너무 미쳤어.
할아버지 이제 난리 나셨다 진짜.
정말 미쳤어. 내게 혜택을 줘버려. 또 저것도 다 있는데 잊어버렸네. 아, 생각이 안 나. 큰일 났네 이제. 서울에는 롯데홈쇼핑.
참 우리 할아버지 꼭 건강하시고 광고계에서도 엄청나게 블루칩으로 뜨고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또 행보를 보여주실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 네, 지금까지 환장남이었고요. 오늘도 환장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내가 미쳤어, 내가 미쳤어.